이거 뭐야? 승률 99%급 실력은 뭐야? 승률 30%, 38%급 실력은 뭐야? 승률 99%의 팀운, 승률 38%의 팀운, 74%의 팀운, 74%의 팀운. 지는 판에도 근데 정신승리할 수 있구나. 아쉬움은 뭐야? 0.9% 아쉬움. 얼마가 잘한 거야? 아, 1.2가 넘어가면 캐리군요. 힘내요는 뭐야? 캐리력 A클래스, 승률 55%. 정글 주요 챔피언 누누 하라는 거네 이거는. 팀운 나쁨은 뭐야? <laughs> 팀운 나쁨. 팀은 나쁜 게 아니고 그런 분들과 게임을 하는 건데 나쁨으로 나오다니. 얘 나쁘구만 이거. 막눈이 한번 검색해볼까? 와, 소름 돋는 사람이야. 카르마만 이렇게 많이 하다니.
우리 매도님께 제발 극한 팀랭의 위험성에 대해 설명해주세요. 크크 매도님이 곧 뿅님과 롤하시는데 극한의 위험성을 모르십니다.
매도우이 헌터. 뭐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굳이 굳이 그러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? 가렌 장인도 가렌은 디나. <laughs> 가렌 하지 마세요. 팀운 극악 뭐야. 와, 최근 10게임의 내 실력 대비 팀원 평균 실력으로 확인한 현재 팀운입니다. 만약 본인이 1분 정도 했는데 팀원 평균이 그보다 낮으면 팀운이 나쁘다 평가됩니다. <laughs> 그가 여러분 본인이 팀운이 졸라 좋다 이러시거나 졸라 나쁘다 하는 분들이 있음? 혹시 개 조랭몬 기복도 심하고 팀운도 나쁨. 페이커 hide on bush. 이거 보니까 조금 알 수 있죠? <clears throat> 역시 페이커다. 팀운 나쁨. <laughs> 오프라인 어떻게 보더라?
칼레트 팀은 최고 2예요.
아 진짜? 와, 네트님은 내가 듀오해서 버스 아닙니다. <laughs> 티모는 본인이 못했을 때 남들이 잡으면은 최고로 나오거든요. 하치 팀은 나쁨. 오브젝트랑 생존 되게 높으시네. 지존 가그 가그 CRS 뭐야? <laughs> 이렇게 매번 보는 애도 없는데. GI존 가그인가? GL존 가그죠? G존 가그. 팀은 그각. <laughs> 얘도 팀은 극악 나오네. 가그는 근데 뭔가 이것도 좀 애매한데 <laughs> 팀운도 극악이네. 너는 이번 시즌 큰일 났다. 추파춥스 3초 컷. 추파춥스 3초 컷.
인정. 이 정도 인정. 매력이. 얘는 진팀에서 이러면 분투라고 나오는 건가? 분투. GAG 엄티. 아, 엄티니까 한번 보고 싶었어. 캬, 역시 프로게이머들은 다르다. 야, 이거 봐. 나 시야를 졸라 안 잡나봐. 시야가 왜 이렇게 점수가 낮아? 와드만 좀 더 해도 A에서 올라갈 수 있겠는데? 뭐지, 왜 시야를 이렇게 많이 안 잡지? 기복이 심한 건 인정이고 티모는 보통 이것도 인정이고 쟤는 생각나는 대로 다 바꿔 하고 있긴 한데 와드 보고 안 지우심 그거 인정. 그거 인정. 이 게임 좀 더 하다 보면은 나중에 달라지겠지. 그때 한번 또 비교해보자. 지금 이거 거 사진 스샷 찍어두고 그때 한번 또 해서 기억해두자.